양주시는 육십여 년을 한결같이 조각 작업에 매달린 양주 출신 조각가 민복진을 기억하기 위해 양주시립 민복진 미술관 건립을 추진하며 본격적으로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한국 구상조각의 선구자로 천구백이십칠 년 양주에서 태어나 이천십육 년 생을 마감한 민복진 조각가는 가족에 대한 사랑과 그리움을 담은 조각품을 남기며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양주시가 한국 조각의 진면목을 보여준 민복진을 기억하고 품격 있는 아트도시 양주시 조성을 위해 양주시립 민복진 미술관 실시 설계 용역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장흥면 석현리에 세워질 민복진 미술관은 신축과 리모델링을 통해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규모로 지어질 예정으로 이천이십 년 사월 개관을 목표로 인간애를 표현하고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것이 민복진 미술관의 컨셉입니다. 자리에 함께한 관계자 민규열 유족대표 신상우 교수는 미술관의 독특성, 장욱진 미술관과 연계성, 작품 전시와 건물 구조의 적절성 등 민복진 미술관 건립을 위한 더 체계적인 의견을 제시했는데요. 앞으로 양주시는 사업 내용을 더 면밀히 살펴보고 민복진 미술관의 성공적인 건립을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민복진이 태어난 고향 양주에 민복진 미술관이 성공적으로 건립돼 그를 기리고 추억하며 온기와 위안을 담아온 그의 작품을 이어가는 길에 이정표가 되길 기대합니다.